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지모루 클리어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실용성과 심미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애플펜슬을 안전하게 수납하며 태블릿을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마그네틱 폴리오 펜슬 커버 태블릿 PC 케이스는 슬림하고 고급스러우며 아이패드와 완벽하게 밀착돼 사용이 편리해요. 자석으로 쉽게 붙였다 뗄 수 있고 펜슬 보관도 간편해 만족스러워요. 충격 흡수는 다소 아쉬우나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신지모루 클리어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하여 애플펜슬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가벼우면서도 튼튼해 태블릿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펜슬 수납이 가능해 편리함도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클리어 애플펜슬 수납 태블릿 PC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애플펜슬을 안전하게 수납하며 태블릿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모든 아이패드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신지모루 스마트커버 펜슬 수납 태블릿 케이스는 디자인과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좋고 펜슬 수납 공간도 있어 편리하며 내구성이 강해 실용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기에 추천합니다.